영화나 드라마를 촬영 마친 배우가 홍보 현장에 와서 이번에 내가 맡은 캐릭터는 어떤 캐릭터다, 이번에 내가 맡은 캐릭터를 분석하기 위해서 어떻다, 이럴 때 말하는 캐릭터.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아, 저 친구는 참 캐릭터가 독특해, 아, 나는 좀 캐릭터가 희미한 것 같아, 와, 저 사람 캐릭터 되게 뚜렷하다, 이럴 때 말하는 캐릭터. 자, 이 캐릭터란 말은 과연 어떤 뜻일까요? 질문을 좀 바꿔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캐릭터 말고 성격이란 말로. 당신은 다른 사람의 성격을 어떻게 파악하나요? 어떤 걸로 파악할 수 있을까요? 네, 엠비티아이, 혈액형, 습관, 말투, 걸음걸이, 자세, 혹은 그 사람이 쓰는 물건들, 뭐 술주정, 주사, 혹은 농담의 방식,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어, 인간이랑 관계된 모든 것은 그 사람의 성격과 관계가 있습니다. 어, 이 말 되게 중요해요. 관계가 있다. 그러니까 성격과 관계가 있다는 뜻이지 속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얘기한 것들은 성격의 본질이 아닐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격의 본질은 뭘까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뭘 줘보면 알 수 있어요. 뭘 주면 알 수 있을까? 돈? 땡, 아닙니다. 어, 돈을 줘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도 일종의 자극이니까. 아, 제가 방금 정답을 얘기했네요. 네, 자극을 줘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쉬운 자극을 한번 준다고 생각해 볼게요. 방금 얘기한 대로 엠비티아이, 혈액형, 습관, 자세, 옷차림, 헤어스타일, 뭐 기타 등등 모든 게 똑같은 세 쌍둥이가 있다고 칩시다. 이 세 쌍둥이한테 자극을 줘보는 거예요. 자극 중에 가장 쉬운 자극을 한번 줘볼게요. 물리적인 자극을 준다고 칩시다. 꿀밤을 때려볼게요. 첫 번째 쌍둥이한테 꿀밤을 딱 때렸을 때 이 사람이 울어요. <laughs> 두 번째 쌍둥이 친구 꿀밤을 딱 때렸는데 말로 대드는 거예요. 폭력은 금지된 거 아닙니까? 세 번째 쌍둥이 꿀밤을 딱 때리는 순간에 제 팔을 꺾어서 주먹을 날립니다. 네, 셋은 다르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리적인 자극, 힘을 가했을 때 반응하는 태도가 각기 다릅니다. 자, 이것이 성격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어, 드라마나 영화, 시나리오를 쓰는 작가들은 성격 구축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극을 줬을 때 어떻게 반응이 도출되느냐.
방금 전에 물리적인 자극을 예로 들었는데요. 그것보다 더 일상적이고 쉬운 자극을 예로 들어봅시다. 말. 상대방이 내게 전해오는 말, 그리고 내가 상대방에게 보내는 말 또한 자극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해? 라고 물어봤을 때 어떤 사람은 음 하고 단답형으로 끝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음, 너는? 하고 다시 물어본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너는? 하고 자기 의사는 밝히지 않은 채 반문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작가가 써놓은 대본의 대사, A와 B가 나누는 대사가 있는데 그것을 자극과 반응, 자극과 반응, 자극과 반응, 자극과 반응으로 바꿔서 생각하면 그 사람의 성격의 본질, 그 캐릭터의 본질을 알 수 있습니다. 단 한 장면으로만 알 수는 없습니다. 왜냐? 성격은 일관성이 있어야 하니까. 그러니까 두 개 이상 혹은 세 개 이상의 장면에서 동일한 반응이 도출된다. 자극에 동일한 반응이 도출된다 하면 그게 성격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특이한 게 하나 있습니다. 어, 성격은 일관성이 있다고 했는데 일관성을 벗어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어떤 사람이 어, 다른 사람들한테 늘 퉁명스럽게 대하는 거예요. 퉁명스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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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명스럽게. 그런데 저 사람에게만 퉁명스럽게 대하지 못한다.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다. 이런 의외성을 보인다면 그 사람과 반드시 사랑이 싹트거나 어떤 사건이 벌어진다는 걸 뜻할 겁니다. 이게 대본에서 캐릭터의 본질을 찾아내는 방식입니다. 자, 일상생활로 다시 바꿔볼게요. 내가 일상생활에서 캐릭터가 좀 뚜렷한 사람이 되고 싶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질문을 하나 던져볼게요. 중국집에 갔는데 여러 사람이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사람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서비스로 군만두가 나왔는데 군만두가 다섯 개가 나왔어요. 한 명씩 만두가 돌아갔는데 어, 소위 말 그대로 눈치만두가 하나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만두를 드시는 분입니까? 드시지 않는 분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던져볼게요. 자, 여기서 만두를 먹지 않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그 만두를 먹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더 추가로 주문해서 먹는다는 사람도 있고 물어보고 쪼개서 먹는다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자, 우선 그 만두를 먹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먹지 않는 사람들은 평소에 주변 사람들로부터 캐릭터가 희미하다는 이야기를 들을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 어떤 욕망이 발생했는데 그 욕망을 제어하는 힘이 더 강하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드라마나 영화의 주인공들은 욕망이 가장 강렬한 사람들입니다. 영화 추적, 추격자를 예로 들어볼까요? 한 사람은 반드시 도망쳐야 되고 한 사람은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영화는 두 사람이 맞닥뜨리면 반드시 뛸 수밖에 없어요. 한 명은 도망쳐야 되고 한 명은 쫓아가야 되니까. 그런데 욕망이 약해진다. 도망치다가 이제 더 이상 못 도망치겠어.
하면 그 영화는 거기서 끝이 납니다. 드라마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주인공들은 대체로 욕망의 크기가 가장 강렬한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도 남들한테 피해를 끼치지 않는 어떠한 욕망이라면 가라앉히지 말고 조금씩 발현해 보는 것이 일상생활에서 자신의 캐릭터를 돋보이게 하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것 외에 캐릭터를 형상하거나 캐릭터를 분석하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는 선문대학교 영상예술학과 연기 트랙으로 오시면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내일의 스타가 될 수 있는 선문대학교 영상예술학과에서 당신의 꿈을 실현하세요.